오늘은 세상 쉬운 잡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한 줌 당면 딱 이렇게 딱 한 줌 미지근한 물에 30분에 담가뒀죠? 그 재료입니다. 그 다음에 시금치 우리가 데쳐서 쓸 거고요. 표고버섯 2개, 오뎅 2장. 근데 오뎅은 뭐 고기 좋아하시는 분은 고기로 쓰세요. 그 다음에 당근, 양파 1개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잡채를 하기 전에 먼저 미지근한 물에 당면을 한 30분 동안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 담아두고요. 그 다음에 표고버섯 2개, 그냥 이렇게 모양 있는 대로 좀 이거는 곱게 썬다 생각을 하시고 썰으세요. 왜 그러냐면 이게 두꺼우면 나중에 잡채하고 좀 섞여서 어우러져야 되는데 이게 두꺼우면 야들야들하지 않겠죠. 이렇게 겉돌겠죠, 드실 때. 그래서 이렇게 조금 곱게 썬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되겠어요. 표고버섯 2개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양파 밑둥은 한번 잘라 주시고요. 또 양파도 같이 이렇게 너무 굵지 않게 가늘게 썰어 주세요. 어묵 2장, 그래서 또 같이 얇게 이렇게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으셔도 돼요. 팔팔 끓는 물에 불을 꺼주세요. 살짝만 데쳤기 때문에 물이 팔팔 끓는다 하면 일단 가스 불을 꺼주시고 이렇게 시금치만 한번 살짝 굴려서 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우리 잡채 무칠 때 또 조금 열이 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찬물에 금방 이렇게 찬물에서 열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데친 시금치 물에 너무 담궈두면 단맛이 다 빠지니까 열기만 식으면 바로 꼭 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식용유 3숟가락 둘렀습니다. 이제 재료를 볶는데 좀 딱딱한 순서대로 볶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양파, 전에는 잡채가 번거롭게 생각을 하시는 게 야채 하나 볶아서 내고 또 하나 볶아서 내고 그러니까 엄청 어떤 행사나 명절에나 그렇게 먹는 음식이었었는데 이렇게 하면 정말 쉽습니다. 그 다음에 버섯하고 오뎅하고 이렇게 같이 넣겠습니다. 여기 야채 볶는데 따로 간은 안 하겠습니다. 당면을 제가 맛있게 볶아서 할 거기 때문에 또 야채에 간이 있으면 또 야채는 또 우리가 그냥 신선하게 그냥 먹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밑간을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모두 모두 합해서 볶아주도록 할게요. 이 영상 보시면 정말 나물 하나 뚝딱 무치는 거, 된장찌개 한 그릇 끓이는 거 그렇게 쉽게 오늘 잡채 해 먹을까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또 재료가 야들야들해졌다면 이제 불을 끄시면 되겠어요. 그냥 한 3분 정도 볶으면 되겠어요. 자, 이 정도 볶으면 됐죠?
이제 당면을 볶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 3컵 분량의 물입니다. 간장 8숟가락입니다. 진간장입니다. 그리고 흑설탕 2스푼 쓰겠습니다. 흑설탕을 쓰는 이유는 우리 당면이 코팅이 돼야 또 먹음직스럽죠. 이렇게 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까 우리 당면 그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 끓지 않아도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우리 한 10분 정도 당면을 삶아 줄 건데요. 이렇게 하고 웍 뚜껑을 닫고 한 5분 정도 있다가 또 우리가 한번 이렇게 뒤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10분 다 됐습니다. 네, 다 졸어들었죠? 일단 불 끄시고 마침 잘 졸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볶은 야채, 이때 불을 끄셔야 돼요. 볶은 야채 넣고 시금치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꾹 짜뒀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여기다 이제 참기름 하나, 둘, 한 세 바퀴 정도 넉넉하게 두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묻혀주세요. 번거롭지 않고 야채도 그냥 한 팬에 다 볶고 당면도 삶지 않고 어때요? 세상 쉽죠? 깨소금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지금 그 열이 있어요. 그래서 자꾸 퍼지거든요. 그래서 다른 볼에 이렇게 옮겨줍니다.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도 멋지고요. 맛있게 생겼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잡채를 뚝딱. 어때요? 세상 쉽죠? 아이하고 놀다가 집에서 식구들하고 TV 보다가도 잡채 먹고 싶다 그러면 할 수 있을 것 같죠? 또 먹음직스럽게 깨를 이렇게 한 꼬집, 두 꼬집, 세 꼬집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어때요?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겠죠?